아아. 공, 너, 아!
여기! 아, 씨바! 닭이 있네?
아유, 안 본 눈 삽니다.
아니, 닭이 이게 왜 제니됨 이때?
아, 여기 깃털이 없는데?
나 저는 먹었습니다. Good.
아, 아니, 저, 저, 아유, 아유, 하필 안 봤는데, 거기만 안 봤는데.
여기 있네. <laughs> 아이, 이거 제가 썼습니다.
주워줘.
한 개 더 먹음.
아,
멧돼지에서 나옴.
아이고, 하나 더.
뭐 몇 개가 필요한 거야, 이 사람?
아, 저 성당에서 검 하나만.
아니, 여기서 그, 아니, 뭐 바라는 게 왜 이렇게 많음?
상자도, 상자도. 아, 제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웃기네요.
혹시 공장에서 못도 하나.
아, 뭐 내, 내가 가져왔음. 내가 가져왔음.
아유, 아유, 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.
아니, 뭐 응애, 응애네, 응애.
예. 아이고, 너무 좋아.
<laughs>
어, 어, 학교?
어, 학교에 싸운다.
공장, 공장, 공장 사서.
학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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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.
아니, 아니, 양공장? 양공장.
양궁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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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궁장.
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
내려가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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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면.
네.
빨리!
아, 오케이! 뭐야, 이거 뺏겼다, 킬. 아니, 아니, 사진사, 이거. 아니, 사진사 새끼야, 내 킬 뺏어감.
아, 그것도 못 잡았어?
억울하네. 아니, 이거, 킬 뺏김, 이거.
아유, 아유, 속 터져.
킬 뺏겼다고 한 대, 한 대 쳤음, 한 대.
아이고, 속 터져.
<laughs> 아니, 억울하네, 진짜.
어어, 님 도와줘야 돼. 거기서 그럴 때가 아니야. 아이고, 그냥 맵 리딩도 안 하고, 이 사람.
아파요.
아, 이 사람아! 왜 리딩을 안 해? 가는 중. 어?
아, 이거 살려고 그냥 만취했음.
아, 막았다.
살려, 살려, 이 사람아.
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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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아! 어, 여기.
마실 거, 먹을 거, 마실 건 많음, 먹을 거 줘.
아니, 먹을 거 없음.
어, 이거 줘.
와, 나 술 가져왔어요.
어, good!
우와. 네.
아, 이 술이 종류별로 다 있네.
<laughs>
<laughs>
어, 릴.
맛집이네.
더블유?
나이스. 광역식물.
나이스. 이거 이거 너무 좋았고.
아, 기가 막혔다.
원딜이 잘하니까 그냥 버스만 타면 되네. Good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.
감사합니다.
그냥 달달하다 버스.
지린다, 지린다.
Good good.
숨만 쉬어도 돼 이제.
아니 딜러가 없으니까 졌지. 아니 누가 그 자꾸 저런 거만 하더라고요.
지붕 위에 올라가 자고 싶은데.
딜이 없는데. 어?
누구?
어 누구? 그 꼭 말해야 함?
뭐야?
몰라.
<laughs>
있어?
잠깐만, 이 씨씨 킨 거 맞나?
아니, 안 키워졌어.
아, 괜찮아.
어 이거 치고 있다.
어, 여기 뭐 있는데?
무슨 가지고 있어?
아, 이거 큰일 났는데?
위클 뺏었음. 나이스.
어, 무섭다, 무서워 나는. 에라이?
아 트롤임 이 사람. 아도겐. 나이스. 아 퇴. 아 짧다.
에라이?
나이스.
아유, 캐리!
야.
<laughs> 아니 캐리라고 한다고?
자.
아 이거 딜량 봐야 되겠네.
이단은 아닐 듯.
아 그냥 저 뭐 한 이 등 정도로 생각합니다.
글쎄요.
우리 메인 딜러가 있었으니까.
아니, 이거 윌리엄 필요가 없는데?
이거 이 인궁, 삼 인궁 다 박아가지고.
아니 삼 등이네. Good.